저,
빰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유이짱, 너 마이크 꺼져 있어.
아하. 너 왜 목소리 두 번 들리냐? 짜증나게.
나 두 번 들린다고?
그래. 내 목소리 들리잖아.
그래?
그래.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디?
스피커폰처럼 들린다.
그래? 그럴 리가 없는디? 기다려봐.
설정 좀 제대로 하세요.
어, 이제 들려? 네 목소리도 안 들리냐? 들리냐? 어, 그래. 어, 디스코드를 지웠다 다시 깔아볼까? 아, 씨, 왜 이렇게 끊기냐? 뭐야, 튕겼어.
뭐야? 어? 왜 나가셨대요?
튕겼는데?
에?
다 튕겼나 보네.
뭐야?
이거 못 들어오실 텐데.
아, 3대4.
야, 나 다시 들어가고 있어.
어?
들어가진다, 들어가진다.
아, 들어오셨네?
쟤네 클랜이잖아, 그리고. 아, 빡게임이다.
예?
아, 빡게임이야?
아,
쟤네 클랜, 4인 클랜.
개빡겜인데요?
<laughs> 나 들어가고 있어.
괜찮아. 우리 호흡 맞으니까 이제.
맞아. 어, 뭐야.
근데 문제는 제가 이게
헤드셋으로 하니까 또 소리가 또 잘 들려.
마지막으로 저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레이드 하러.
Good, good, good job.
재밌겠다, 레이드.
쟤 데려가세요.
나?
과거의 고통을요?
네.
620인데. 622 한 대 맞고 죽어요?
검은 무기고 가는 거.
아니요, 아니요. 과거의 고통. 예, 검은무기고 나오면서 같이 나온 레이드죠.
나 들어가는 중이야.
어이, 아파라.
어, 왜 이렇게 망해있지, 여기?
침입자가 있구나. 적이 널 찾아내기 전에 네가 먼저 찾아내. 구덩이의 적이다.
왼쪽에 있는,
호덩이 쪽이요?
아, 나 떨어졌어.
아니요. 아, 못 이기겠다, 이건.
뭐야, 이하원, 아까 우리랑 같이 했던 사람 아니야?
침입자가 도망쳤다. 다음엔 꼭 잡아.
아, 똥망했는데, 피셔.
난 못 잡았지롱.
근데 4인 큐 상대로는 이기기 힘들어요.
이길 수 있어요.
야! 터진 애들이
침입자가 있구나. 적이 널 찾아내기 전에 네가 먼저 찾아내라. 빈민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적을 처치해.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반납하고 반납하고
소형 방 파견 완료.
반납하고 죽었다.
죽었지롱.
후후.
침입자가 도망쳤다. 다음엔 꼭 잡아.
어, 야,
우리 궁극기만 모아놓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팀이 원시 괴수를 소환했다. 그걸 처치하면 적이 이기는 거야.
오케이.
적이 원시 괴수를 소환했다.
내가 계속 버틸 테니까 궁극기 모으세요.
놈들이 그걸 처치하면 놈들이 승리한다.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저 중탄 있으셔도 돼.
오케이.
아, 이거 조금 모자라서.
이제 금방이야.
하나 모자라서 못하네.
티끌을 반납하면 원시 괴수를 소환할 수 있어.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어,
아니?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저 원시 괴수를 처치해.
오케이. 천둥의 왕 나온 게 오조개 가고.
등 뒤를 조심해. 침입자가 오고 있다. 선두를 빼앗겼다.
아, 왼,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눈싸움이라도 해봐.
어, 오,
침입자가 전장을 떠났어.
괜찮, 괜찮. 쟤는 아직 딜탐 아니. 딜른다, 딜른다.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원시 괴수가 부상당했어.
뭐야,
처치해.
아!
MBC 끝났다.
잡고 있는데 왜, 씨발.
원시 괴수를 없앴어.
아니, 어떻게
두 명 잡았는데, 씨발.
이렇게 되냐.
니가 튕겨서 그래.
그냥 세팅, 뭐,
아니, 내가 이거 튕기고 싶어서
너희 팀은 꽤 쓸만하고
야, 뭐야.
튕겼냐고요.
아,
상대팀이 아주 대단해 보이는군.
억울합니다.
뭐지? 아,
전송 준비. 현장으로 돌아간다. 적들이 지원군을 소환했어.
워록 끼고서 한,
수로에 적이 나타났다.
아,
네, 이깁시다.
할 수 있어.
타이타닉 그 50% 그거 하고서 하나.
빈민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보고 비싸지.
내가 쓸 건데, 궁극기?
방금 굴복자를 적 진영으로 보냈군. 아주 자랑스럽겠어. 난 그렇거든.
터진 애들 조심.
티클이나 제발 주워 먹어줘.
구덩이에 적이다. 침입자가 나타났다. 추적하라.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적을 처치해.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오른쪽.
아, 아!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 티클 없지롱.
심장 너무 아파.
아씨.
헐, 15개.
침입자가 도망쳤다.
아, 어?
다음엔 꼭 잡아.
엥?
아군 침입자가 복귀했다. 적 2명을 처치했어. 수로에 적이 나타났다. 빈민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적에게 꼬마 굴복자를 보냈다. 차원문이 열렸다. 아군이 적진으로 이동한다.
아, 저 새끼가 중화기 다 먹고 계속 가가지고 잡지도 못하고 죽고 오네. 오케이.
아군 침입자가 당했다.
그래도,
근데,
다시 돌려보낼게.
근데, 하나 잡았네.
새끼.
아, 티클 13개 잃었으면은 뭐, 잘한 거
예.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니야?
몰라.
티끌 좀 먹어, 티끌.
아이, 이제 원시 괴수를 소환할 수 있겠어.
오케이.
아, 뭐야.
프로에 적이 나타났다.
아씨, 반납하려는데 갑자기 나오네.
침입자가 나타났다. 추적하라.
오케이.
원시 괴수가 소환됐다. 저것만 처치하면 승리는 너희 차지다.
왼쪽.
침입자가 도망쳤다.
아이고,
다음엔 꼭 잡아.
잠복 처리해주고, 잠복 처리.
또 온다.
침입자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침입자가 쓰러졌어. 아군이 잘하고 있군. 원시 괴수가 타격을 입었다.
오, 나이스.
전력을 동원해서 공격해라.
뭐야, 이제 궁 써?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부활, 부활. 나 부활.
원시 괴수가 죽었다.
그렇지!
나이스.
좋아, 침입자가 나타났다. 추적하라. 차원문이 열렸다.
궁극기 이렇게 몰아치면 무조건 이긴다니까? 내가 전기 지팡이로 애들
동점이 모두 분발하라고. 계속 싸워야 하니까.
싹쓸이하고.
낙하 준비. 적이 예비군을 소환했다.
과거의 유산 꺼내.
등 뒤를 조심해. 구덩이에 적이다.
과거유산이 뭔데?
잠깐.
아, 샷건이야? 무서워.
넌 티끌 먹어봤자. 티끌 주워 먹어.
오케이.
어디 가냐?
빈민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아이고, 나와버렸네.
방금 굴복자를 적 진영으로 보냈군. 아주 자랑스럽겠어. 난 그렇거든.
지금 안 들어가도 돼, 저거.
차원문이 준비됐다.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저거 위에 보면 숫자 적혀 있잖아? 어?
뭔 숫자?
30, 27.
너희 침입자가 쓰러졌다.
어,
그래도 적 2명을 처치.
그리고 옆에 하얀 거 위에 막 생성되지.
훌륭해. 고가치 표적이 나타났다.
어.
처리해.
응?
어,
보여 안 보여? 하얀 거.
어,
저게 티클 갖고 있는
어, 알아.
침입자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우! 모같이 표적을 처치했다.
저거 어딨음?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어!
왼쪽. 오른쪽인가?
안돼, 황금 촉수 못 이겨.
왼쪽인가?
오,
오, 이거 타고 도망가기. 이럴 때는 와리가리 치면 돼. 이거 타고 다니면.
난 숨었어.
침입자가 도망쳤다.
오케이.
다음엔 꼭 잡아.
예. 가운데 빨리 가운데 정리.
중형 방해꾼 파견 완료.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적을 처치해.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아군 침입자가 당했지만 적 2명을 처치했다. 좋았어.
아, 바로 옆에 있네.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빈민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거의 다 됐어. 티끌을 반납하고 원시 괴수를 소환해.
중탄
원시 괴수가 나타났다. 어서 처치하고 승리해.
너 궁극기 1인 1.
원시 괴수가 부상당했어.
뭐 다 잡았어?
집중 공격해.
일로 일로.
네가 신을 주름잡고 있다.
그렇지. 아, 저기 클랜 별거
깜빡한 침입자가
와.
아니네.
나타났다. 추적하라.
우리 근데 <laughs> 세 명이서 존나 잘한다.
오,
그냥 한 번에 세 명 빡 하니까 그냥 지렸다.
이 행성계에서 제일 끔찍한 적이었는데 코웃음을 치면서 싹 쓸어버렸고.
와우.
와, 내가 1등이야.
잘났어 정말.
이지, 이지.
야, 적 처치를 보라니까. 적 처치를. 그게 제일 잘한 거라니까.
개인적으로 소자 처치가 제일 높아야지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죠. 적 처치가.
소자
적, 티끌 모으는 게 1등이지. 티끌 반납한 게 1등이지. 그래서 1등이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코니 가면 이제 못 이기겠네.
그러니까. 나 겜비 승리 3개 남았는데. 어둠의 티끌은 다 모았는데.
나도 3개 남았는데.
아, 아니, 그렇게 하면은 다 못 가잖아요.
아, 에코니 가버렸.
아, 해콘이 가버리시네.
세 판만 더 이기면 되는.
나도 세 판만 더 하면 되는데.
오늘 이거 깨고 갈라 그랬는데 못 깰 것 같다.
그러게 말이다.
죄송합니다. 내려요. 아,
11시인데 레이드 지금 하러 가면 아, 오래 걸릴 텐데.
그러게, 우린 우물이나 돌아야 되나?
우리 딱 2시간만 하고서 그거 저 어차피 운동도 이따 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나 593 돌파했네. 과연 에코님 없이 우리는 이길 수 있을까?
좋아, 멋쟁이. 오늘 무얼 상대할지 볼 준비가 됐나? 기갑단 등장. 손을 좀 풀어두는 게 좋겠어. 기갑단의 무기가 원래 허황되고 부질없는 건 아니었어. 붉은 군단이 바꿔버린 거지. 낙하 준비. 적들을 좀 사냥해볼까, 친구. 티끌은 반납하고 말이야. 폐허에 적의 파상 공세다.
아마 못 이길 듯 싶다.
해변으로 적이 접근한다.
나무에 적이다.
됐다.
전장에 침입자가 있다. 조심해.
아, 씨! 아! 아! 와! 와, 나 방향 순간 못, 와.
저가 저같이
개짜증나네. 망했네.
꽉꽉 중에 채우라는 거야.
아니, 꽉꽉, 아니, 나 넣으려고 했어.
침입자가 도망쳤다. 다음엔 꼭 잡아.
아씨, 이걸 못 잡았네.
두 번이나 죽네. 대단하세요. 이 새끼들 주워 먹기만 할 줄 알지 뭐 지금 게임을
폐허에 적의 파상 공세다. 침입자가 나타났다.
아씨, 뭐야.
추적하라.
아, 개짜증나.
차원문이 준비됐어.
아, 망했는데?
총을 들어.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저희 중국인들이지?
침입자가 도망쳤다.
아, 망했고요.
다음엔 꼭 잡아. 아군 침입자가 돌아왔어. 적도 하나 처치했다더군.
해변으로 적이 접근한다. 적이 원시 괴수를 소환했다. 놈들이 그걸 처치하고 놈들이 승리한다. 차원문이 열렸다. 아군이 적진으로 이동한다. 원시 괴수를 부를 때가 됐어. 어서 티끌을 반납해. 아군 침입자가 적을 2명 처치하고 복귀했다. 굴복자 기사를 보내는 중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공, 내가 다 쓰면 공 써라.
원시 괴수를 처치해. 차원문이 준비됐어.
음.
총을 들어.
그 전에 잠 처리 잠.
침입자가 나타났다. 추적하라.
아씨, 겁나.
원시 괴수가 부상당했어. 처치해.
아씨, 밑에 있다, 지금 걔. 올라간다.
침입자가 도망쳤다. 다음엔 꼭 잡아.
다 잡았어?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아, 괜히 궁 썼다.
이건 인정할 수밖에.
아.
적팀이 원시 괴수를 그냥 녹여버렸어.
지금 궁 쓰면 뭐하나.
상대팀, 그래, 그렇게 티끌을 모아봐. 나머지는 좀 더 열심히 싸워봐. 전송 준비 완료. 우물거리지 마, 친구. 적이 엄청난 걸 데려왔어. 나무에 적이다.
해변으로 적이 접근한다.
한 명 잠수인데? 망했는데, 쇼?
중형 방해꾼을 보내는 중이야. 폐허에 적의 파상 공세다. 차원문이 준비됐어. 총을 들어.
Nice nice nice.
말 쌀 때가 아니야. 한 명이 잠수야.
제발 가지마, 제발 가지마.
고가치 표적을 발견했.
아, 이거 깨어난 지 오래야.
지옥으로 보내버려.
가라 맵 좀.
아니, 저 넘백한 저 사람 아직도 가만히 있는데?
어차피 신경 쓰지 마.
아군이 적진으로 이동한다.